그런 것 같죠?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해보러 가요. n이 일일 때를 했어. 그 여기는 일이잖아? 일 더하기 가우스의 로그에 일 이렇게 돼요. 여기는 일일 거잖아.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이 느낌이 드는 게 밑이 십인 로그잖아요. 얘가 상향 로그니까. 그럼 n이 이였을 때 삼이었을 때 쭉 가다가 구였을 때까지 가요. 얘가 로그 구까지 왔을 거라고. 얘가 얼마지? 영이잖아요. 영. 가우스까지 때리면 영이잖아요. 로그 십에 십이 일이니까. 로그 십에 구는 영 점 얼마잖아요. 가우스를 때리면 영 되는 거니까 얘는 그냥 구인 것 같은데? 이렇게? 그러니까 n이 구였을 때까지는 그냥 노멀하게 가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백까지니까요. n이 십부터 출발을 해요. n이 십부터 출발하게 되면 십 더하기 가우스에다가 로그에 십까지 왔어. 그럼 하나가 점프되는 거잖아. 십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어디까지 그럼 십이, 어디까지 얘가 계속 일씩 더해질까를 찾으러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쵸? 로그 십에 백이 이 되는 거잖아. 그죠? 그 직전까지 가는 거지? 구십구에다가 로그 구십구까지 가야 되나 봐. 그러면 구십구에다가 여기도 일 더하는 거니까 여기까지는 백인 것 같아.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백까지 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백만 하면 되겠는데? 백을 해보면 백은 여기 백이 있고 가우스에다가 로그 백 하러 가는 거예요. 로그 백이 되는 순간 너가 이 되는 거니까 넌 백이가 되겠구나. 이런 얘기죠? 다 더하면 되는데요. 개수만 잘 세우면 돼요. 여기 십에서부터 십일에서부터 백까지 지금 더하는 거잖아. 그죠? 쭉 더, 등차수열 합이죠? 더하시면 될 것 같고, 너도 일에서부터 구까지 더하러 가면 되는 거잖아. 얘는 자신 있을 테고 이렇게 하나씩 더하시면 되겠죠. 계산 마무리 해보세요. 해봐요. 다 더한 다음에 불필요한 걸 빼시던지 아니면 일일이 더하시던지 뭐 알아서 하세요. 상관없습니다. 메모가 되셨으면 다음 코스로 가요. 사십칠 번 하지 마세요. 상은이는 하고, 네, 상은이는 하고 미적분 이를 안 하신 분 하지 마세요. 물론 미적분 이를 해도 안 풀릴 수 있고. 얘를, 아, 참, 니네가 재수할 때는 상하함수 다 해야 됩니다. 현 중삼 애들은 상하함수 다 합니다. 상하함수 다 하고 지수로그함수도 다 하거든요. 니네가 재수를 하게 되면 그런 거 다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상하함수 더 어려워지고. 자, 어쨌든 얘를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내진대요.
그러니까 순서쌍으로 표시하라는 소리가 얘가 이제 번분수가 있는데 앞에 있는 요거 있잖아요. 이걸 순서쌍으로 표시를 해봐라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 그렇고 이십삼 분의 육십일을 저, 저런 순서쌍으로 표시를 해보래요. 뭐 그냥 해야지 뭐. 얘가 몇 개가 들어갈까 이제 보러 가요. 두 개 들어갈 테고 이십삼 분의 두 개 들어가면 사십육이니까 사십육을 빼. 얼마야? 십오인가? 그러면 에이원은 이였겠죠. 괜찮아요? 에이원은 이였을 거예요. 에이원은 이고 이제 요 놈을 번분수 형태로 이제 바꾸러 가야 되잖아. 번분수 형태로 바꾸게 되면 십오 분의 이십삼 분의 일 이렇게 될 거라고. 그쵸? 이렇게 될 거고 이제 또, 또 찢으러 가야지 뭐. 어, 너는 한 개 들어가잖아? 십오 분의 팔 이렇게 돼요. 네가 에이투겠네? 이렇게 되고 또 너도 뒤집으러 가요. 뒤집으러 가면 팔 분의 십오 분의 일 이렇게 됐죠? 그럼 너 써보면 한 개 들어가고 팔 분의 칠 이렇게 왔어요. 여기는 A의 삼이 될 테고 여기도 또 변신시키러 가 칠 분의 팔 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너를 해보면 한 개 들어가고 칠 분의 일 이렇게 돼요. 여기가 A의 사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일, 일, 일 뭐 이렇게 되나 봐요. 이, 일, 일, 일? 뭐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마지막 건 칠일 거니까. 된 거죠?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넘어가요. 어, 사십구 번. 원래는 뭐 이렇게 낼 생각이 아니었던 문제일 텐데 수학적으로는 그래요. 그 무리수 있잖아요. 무리수. 무리수를 무한 연분수의 합으로 다 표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리수를 유리수로 표현이 가능해요. 표현이 가능한데 그거를 가지고 따라 쓴 문제인데 문제를 풀기로는 뭐 어렵지는 않아요. 그냥 하면 됩니다. 루트에 십칠 빼기 사가 있어. 팔 더하기 A의 일 분의 일이 있대. 지금 A의 이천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규칙을 찾아보세요. 이런 얘기예요. 규칙 찾기를 해보라는 소리고 너가 너라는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된대. 그러면 두 개가 같다고 했으니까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루트에 십칠 더하기 사분의 일을 하면 그게 얘잖아. 그렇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니까 팔 더하기 A의 일이 반드시 넣어야 되나 봐. 이렇게. 그래서 에이원을 구하러 가요. A의 일은 얼마냐? 루트 십칠에다가 사를 빼면 되겠구나. 이제 이걸 알았어요? 된 거죠? 이렇게 했어요. 해놓고 그 다음 스텝을 봤더니 어, 팔 더하기 에이원을 찢으래. 팔 더하기 에이투분의 일. 에이원을 이렇게 찢으래요. 결국 에이원이 너였는데 네가 다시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것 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해보러 가. 루트 십칠 마이너스 사가 있는데 걔가 팔 더하기 에이투분의 일이래요. 이렇게. 관계가 똑같잖아. 너를 이렇게 찢으나 너를 이렇게 찢으나 똑같잖아요. 그래서 에이투도 마찬가지겠죠? 루트 십칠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네가 이럴 거니까 루트 십칠, 어, 이거, 이거 루트가 어디까지 간 거야? 어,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바꿔치기 할 수 있는 거니까 똑같이 에이투는 루트 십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에이원도 그렇고 에이투도 그렇고 에이쓰리도 그렇고 전부 다 그렇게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고, 에이 십을 구하라고 하면 얘는 똑같겠죠? 뭐 답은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오십 번 그냥 해보면 돼. 지금부터는 잡수열을 보러 가는 거거든요. 잡수열 일일이 해보는 수밖에 없는 거, 어, 그런 걸 보러 갈 거라서 해보면 돼요. 해보면 문제에서 제시되어 있는 조건을 그대로 쓰고 따박따박 해보면 됩니다. 여기가 자작 문제가 많아. 내신 문제를 보면 여기는 자작 문제 내기 되게 쉽거든요. 여기는 되게 쉽기 때문에 자작 문제가 많고 유형이 그만큼 다양하다는 소리야. 계산이 들어온 것도 많고 뭐 짜증나고 뭐 그래요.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저거를 쓰세요. 세제곱근 루트 일을 쓰세요. 에이엔에다가 곱하세요. 에이엔이 이보다 작을 때는. 의미를 해석해보면 뭐 그래요. A 백십이를 구하래. 백십이를 구하라는 소리니까 규칙을 찾아보세요인데 어, 수열이, 수열의 항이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분의 일 배를 하세요. 수열에 있는 항이 이보다 작으면 세제곱근 루트 일을 곱하세요. 뭐 그런 얘기거든. 그 나열을 해봐야 돼요. 뭐 몰라. A에 일은 일밖에 모르잖아. 써봐야지 뭐. 하다 보면 언젠가 되겠지. 언젠가 뭐 되겠지 뭐. 해요. 일이 있어. 다음 항은 직전항이 이보다 크면 요 소리, 이보다 작으면 요 소리니까 직전항이 이보다 작잖아요. 그럼 세제곱근 루트 일을 곱하래. 여기까지 됐죠? 세제곱근 루트 이인데 야 얘는 이보다 커요 작아요?
네. 네?
얘는 이보다 커요 작아요? 이가 되려면 세제곱근 루트 얼마가 돼야 되지?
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이보다 작은 놈이야. 이보다 작았을 때는 세제곱근 루트 일을 한 번 더 곱하래. 여기다 한 번 더 곱해. 세제곱근 루트 사가 될 거야. 여전히 지금 이보다 작죠 얘가. 여전히 이보다 작으니까 세제곱근 루트 일 한 번 더 곱해서 세제곱근 루트 팔이 될 거고, 아 이제 이로 바꾸면 되겠구나. 여기까지 지금 왔어요. 됐죠? 그 다음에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직전항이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반땅 때리래요. 일 이렇게 되겠네.
반땅이 되는 순간 다시 이제 이지타로 가야죠. 세제곱 루트 이. 그 다음은 그만 써도 되겠죠. 그럼 얘가 주기가 뭐냐면 요게 반복이에요. 일부터 이까지 이렇게 갔겠죠. 주기가 사짜리인 모양이에요. 사십 반복이 돼요. 백십이 번째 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여기 있는 항이 어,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면, 인덱스가 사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이면 넣어, 나머지가 이면 넣어, 나머지가 삼이면 넣어, 나머지가 없으면 이, 이 소리잖아. 됐죠? 백십이라는 것을 사로 나눠요. 사, 이, 팔. 어, 사, 팔에 삼십이. 나눠 떨어지잖아요? 나머지가 없다는 소리지? 나머지가 없을 거니까 답은 이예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방법 없어. 그냥 해봐야 돼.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오십일 번은 다음 시간부터 하고, 일찍 끝내기로 했거든요. 오늘 식사를 못 하신 분이 있어서. 어, 내일은요, 내신 대비 정석 푸는 날이에요. 알겠죠? 내신 대비 정석 푸는 날이니까 내신 대비 정석을 들고 오셔야 돼요. 그리고 아마 그 일 회를 풀면서 개체수열 같은 거 설명을 다 할 것 같거든요. 빠지면 망한다는 소리예요. 맞죠?
쌤 일을